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 일 국내외에서 다양한 이슈가 발생하였습니다. 주요 사안을 국내와 국제로 나누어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일. 인구 구조 변화와 대응 방안. 이천이십오 년부터 대한민국 인구가 감소할 것으로 전망되며 이는 노동력 부족, 내수 위축, 연금 및 사회복지 재정 부담 증가 등 사회구조적 문제를 심화시킬 것으로 예상됩니다. 정부는 이민정책, 출산장려 정책, 고령자 재취업 프로그램 등을 주요 대안으로 검토하고 있습니다. 이. 경제 성장 둔화와 무역수지 적자. 이천이십오 년 일월 대한민국의 수출은 전년 대비 십 점 삼 퍼센트 감소하여 사백구십일억 이천만 달러를 기록하였으며 무역수지는 십팔억 구천만 달러의 적자를 나타냈습니다. 이는 반도체 수출 감소와 원자재 가격 상승 등이 영향을 미쳤으며 정부는 외환거래 규제 완화와 수출 다변화 정책을 추진하며 대응하고 있습니다. 삼. 고교학점제 전면 시행. 교육부는 이천이십오 학년도 고교 신입생을 대상으로 고교학점제를 전면 시행할 예정입니다. 이는 학생이 자신의 진로와 적성에 따라 과목을 선택하고 학점 이수 인정 기준을 충족하면 졸업하는 제도로 교육 현장에 큰 변화를 가져올 것으로 보입니다. 사. 이유 팔천억 유로 규모의 유럽 재무장 계획 확정. 유럽연합 이유는 스물일곱 개 회원국 전체의 군사력 강화를 위해 총액 팔천억 유로 약 천이백오십팔조 원 규모의 유럽 재무장 계획을 사실상 확정하였습니다. 이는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커진 유럽의 안보 위기에 대응하고 냉전 이후 삼십여 년간의 군축 기조로 취약해진 군사력과 방위산업을 재건하려는 것입니다. 오. 미국 뉴욕 증시 하락 마감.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경기 둔화 가능성을 시사하는 발언을 한 이후 뉴욕 증시의 삼 대 지수가 모두 하락 마감하였습니다.